화이자에 이어 두 번째 백신이 될 모더나 백신은 주말까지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긴급 사용 허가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싸움에서 또 하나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워싱턴 디씨의 의료 전문가 카비타 파텔 박사는 화이자 백신과 모더나 백신은 모두 구십오 퍼센트의 효과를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첫 번째 예방접종 후 약간의 면역력을 갖게 하지만 높은 효과를 보려면 두 번째 예방접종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파텔 박사는 두 백신 모두 유사한 부작용이 있었으며 주요 부작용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백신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한 물음에 전문가들은 코로나 팬데믹의 긴급성과 전국적으로 접종해야 하는 백신의 양 때문에 어떤 백신을 맞을지 선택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백신의 제조, 자금 조달과 배포 등을 요약 보도한 더 힐에 따르면 일 인당 이 회 접종을 권장하며 집단 면역을 위해서는 사억 육천육백만 회가 필요하고 전체 미국민들을 위해서는 육억 육천만 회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퓨 리서치 센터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육십 퍼센트가 코로나 백신을 맞을 것이라고 답했는데 이는 구월에 오십일 퍼센트에서 증가한 것입니다. 하지만 영국에서는 두 명의 의료 종사자가 코로나 백신 접종 직후 극심한 알레르기 반응인 아나필락시스 증상을 보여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사람들에 대한 백신 접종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신이 약물, 특정 음식, 흡입제 등 일반적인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게 안전하며 생명을 위협하는 아나필락시스 반응을 겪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화이자 바이오텍 약물에 극심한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맞아서는 안 된다고 의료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씨디씨의 백신 기획부서의 아만다 코엔은 백신이 메신저 알엔에이와 네 개의 지질 나노 입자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입자 중 하나는 폴리에틸렌 글리콜 또는 피이지로 불리며 이는 백신의 알레르기 성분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백신이나 기타 주사제에 대한 심각한 반응을 경험한 사람도 여전히 코로나 백신을 맞을 수 있지만 의사와 상담해야 하고 맞은 후 삼십 분 동안 모니터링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의료 관계자가 피하고자 하는 아나필락시스 반응은 생명을 위협하는 반응으로 현기증, 호흡곤란 등을 유발합니다. 아메리칸 대학의 코로나 태스크포스 의장은 수백만 명의 미국민이 에피펜으로 알려진 에피네프린 자동주사기를 휴대하고 아나필락시스를 치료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특정 백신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는 매우 드문 일이라며 코로나 백신 접종 전에 알레르기 검사를 받을 필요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에프디에이와 씨디씨는 약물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고 새로운 데이터가 업데이트되면 지침과 권장사항을 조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